아무튼 오늘 이제 진짜 메인 디시 진짜가 왔어요. 버거킹. <laughs> 이나리우스가 좀 단 거고 릴리트가 좀 매운 거일 거예요. 일단 가격은 한 세트당 12,500원. 제가 그 사전에 유튜브를 봤는데 유튜브에서 너무 비싸다는 거야, 사람들이.
네.
그래서 다른 와퍼 세트 같은 걸 쫙 봤거든요. 다 11,000원, 막 12,000원 그러던데.
원래 버거킹이 좀 가격대가 있어요.
예, 그냥 제가 봤을 땐 버거킹이 비싸요, 버거킹이.
네. <laughs> 원래 버거킹이 가격대가 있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보시면 제가 어차피 근접샷은 제가 찍을게요.
이게 이나리우스인가요?
아니, 아, 얘가 이나리우스. 얘가 이나리우스인데,
오, 크기는 엄청 크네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커. 솔직히 말하면 제가 제 기준으로는 제 손바닥인데 제 손이 되게 크거든요.
네네. 저도 손이 엄청 큰 편인데.
그러니까 저도 엄청 큰 편인데 딱 그 바닥 크기 정도? 손바닥?
제가 손이 크다는 사람 만나면 손 크기를 꼭 대보고 싶거든요.
해봐요.
네네. 아, 손이 엄청 크시구나.
오, 레냐? 오, 손이 큰 편이네.
아, 제가 손이 저보다 큰 사람 거의 만나본 적이 없어요.
네. 아, 진짜요?
예.
저는 원래 이제 손이 좀 크다라는, 예, 한번 이렇게 이쪽 카메라로 한번 볼까요?
이게 둘 다 손이 커가지고 이게 햄버거가 얼마나 <laughs> 큰지를 제대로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카메라 감독님 손 한번 대볼까요?
네. 그러니까. 네, 네. 아, 그것도 괜찮겠네요.
<laughs>
<laughs> 한번 손 좀 잠깐 빌려주시겠습니까?
평범한 성인 남성의 손. 네네네네.
예. 어이구, 어이구. 요 위에 그냥 살짝 대주시면
네, 딱 이 성인 남성 손바닥 정도.
손바닥 크기.
네네.
예. 다른 분 영상을 봤더니 얼굴이랑 되더라. 자기 얼굴이 큰데 자기 얼굴 크기만 하다고.
이거를 비교할 정도면 절대 크지 않은데.
<laughs>
이 정도가 돼야지만 얼굴이 크다라고 할 수 있는 건데 이거는 얼굴이 굉장히 작은 분이 아닐까.
아무튼 네.
네.
아마 이제 제가 요거를 좀 저는 잘라서 좀 보여. 아, 녹화를 안 눌렀어. <laughs> 세상에. 아씨.
괜찮아요. 녹화를 안 눌렀어라고 하는 게 지금 메인 캠에서 녹화가 됐기 때문에 네.
아무튼 예. 그러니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예. 근데 아무튼 요거, 예, 이게 이나리우스. 이나리우스가 뭐 소스 차이만 있는 거 아닐까? 그쵸? 네.
먹어봐야 제대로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잘라서 한번 일단 드세요.
네, 아, 저도 이나리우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드세요, 드세요. 드십시오. 저는 잘라서 먹어보려고. 이거
포장지에도 이제 디아블로 4라고 이제 여기 적혀 있고요.
잘라 먹는 거 택도 없겠는데요? <laughs> 아, 이거 못 자릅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이걸 커팅해서 드시는 분 계시다면은 나중에 제보해 주십시오. 이거 커팅 못합니다. 그냥 먹겠습니다. 먹을만함? 이나리우스요?
네, 이나리우스 괜찮네요.
어때요?
일단은 저는 햄버거에 해시 브라운 들어간 걸 꽤 좋아합니다. 몇몇 분들은 아, 고기 패티를 안 넣어서 고기 패티를 넣으면 너무 비싸기 때문에 그래서 해시 브라운을 넣는 거다, 꼼수다 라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햄버거에 해시 브라운 들어간 걸 굉장히 좋아해요.
저는 다른 브랜드 햄버거에 비해서 가성비가 좋냐라고 한다면 모르겠지만 그냥 얘네 브랜드 기준으로는 나쁜 가격은 아니다.
이게 뭐 저희가 광고를 받는 건 아니잖아요. 버거킹에서 저한테 뭐 수익을 쉐어해 준다든지. 그리고 제가 어디서 얼핏 읽기로는 제로라고 들었던 것 같은데, 제가 듣기로는 네.
누가요? 아, 그래요? 전혀 재료의 느낌이 아닌데 <laughs> 이게 제로라고?
제로가 아니어도 이득이고, 제로면 와 이게 제로라고?
완전 <laughs>
<laughs>
아, 너무 웃긴데?
뭐 제로면 제로여서 좋고, 제로 좋아하는 분들이 와 제로?
오?
심지어 레니아워도 구분을 못할 정도로?
아, 대박. 제로 슈가 에이드네?
맞죠?
네.
사과네, 사과. 그리고 놀랍게도 제로예요. <laughs> 내가 마셔본 제로 음료 중에서 제일 제로 안 같아. 진짜 농담 안 하고. 제가 진짜 온갖 제로 다 마셔봤거든요. 제가 마셔본 제로 중에서 가장 제로 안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되게 설탕 가득한 느낌인데 이게 어떻게 zero sugar aid지?
진짜 믿기 힘든데요, 이거는?
네. 그리고 또 하나가 걱정돼요. 배불러요. 왜 안 불러요?
전 배 안 부르죠. 먹겠다라는 의지가 있으면 먹어줘요, 근데.
하나는 먹을 수 있어요. 근데 두 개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일단은 이나리우스 버거 꽤 만족스럽습니다. 가까운 맛이 있다. 솔직히 모르겠어요. 이게 불고기 소스의 단맛은 아니거든요. 제가 그동안 햄버거에서 잘 못 느껴본 단맛이에요.
제가 오늘 같이 먹으면서 느낀 건데 레니아님도 저랑 비슷하군요.
네, 뭐죠? 뭐가 비슷하다는?
저는 항상 이렇게 먹을 때 보면 되게 더럽게 먹거든요.
네. 전 진짜 더럽게 먹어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공혁준 선수 먹방을 보면서 너무 더럽게 먹는다라는 말이 저희 국내 할 때 엄청 많았거든요. 엄청 많았는데 그때 저랑 혁준 형이랑 같이 먹을 땐 부각이 안 됐어요. 왜냐면 그 양반이 너무 더럽게 먹기 때문에. 이게 쥬콘 스트리머도 아닌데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해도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 양반이 진짜 더럽게 먹기 때문에 제가 더럽게 먹는 게 그렇게 크게 부각되지 않았는데 이 몸무게가 세 자리가 넘어가는 사람들의 바이브가 있다. 왜냐하면 빨리 먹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남의 시선 신경 쓰지 않으면서 먹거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대한 신경 써서 먹은 거다. 지금 이게. <laughs> 네.
자, 이제 두 번째 릴리트. 이거 근데 생각보다 안 매콤한데요?
매콤 치즈는 그냥 매콤?
네. 아, 나 이거 무섭다. 엄청 매울까봐. 저 이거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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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드립니다. 다 못 먹을 거예요, 저.
일단은
좀 먹다 좀 이따 남겨놓고 좀 이따 먹어야 되겠어.
뭔가 내가 이나리우스를 잘못 갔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저는.
아, <laughs> 그래요?
네. 저는 알고 보니까 이 안에 이제 좀 들어가 있었고요.
속 안에. 예, 저는 겉에부터 난 릴리트다.
네네.
<laughs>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뭐 그렇게 맵진 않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전.
진짜요?
아.
난 매울 것 같은데? 두려운데? 제가 레니아워님한테 오늘 처음 들었잖아요. 수많은 근손실 이런 얘기는 들어봤지만 당손실은 오늘 처음 들었거든요. <laughs>
이런 매운맛이네요. 단맛이 거의 없어요. 거의 정반대.
그리고 매운 그 맛이 핫소스 매운맛이지 않아요?
네. 그쵸. 핫소스 매운맛이 그 단맛이 전혀 없잖아요. 그냥 맵다.
맞아요.
딱 그렇게 매워요. 말씀하신 그 저희들이 되게 흔하게 뿌려먹는 핫소스 딱 그 매운맛이고.
맞아요. 혹시나 이걸 두 번째 먹어서 평가가 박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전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왜죠?
얘를 먼저 먹고 저걸 두 번째 먹었으면 억울했을 것 같아요.
배불러서 많이 못 먹어.
근데 오히려 맛있는 거를 다 먹고 이걸 먹어서 너무 좋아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 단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근데 아까 그 이나리우스는 안 달아요. 제가 보기엔 안 달아. 저는 오히려 고소하다에 가까운 것 같아요. 단맛, 달다보다 좀 고소하다? 그거에 좀 더 가깝고, 그러면서 저는 좋았던 거가 딱 그거였어요. 제가 매운 거 좋아하는 게, 매운 걸 싫어하지 않거든요. 맵찔인데 매운 걸 좋아해요. 근데 그 매운 게 순수하게 완전히 매운 거에 매몰돼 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요즘에 엄청 맵기만 한 떡볶이 같은 거 있잖아요.
그쵸.
진짜 혐오하거든요.
저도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네, 저는 뭔가 이렇게 달달한 거나 아니면 뭔가 그 일반적인 맛 속에서 묘하게 탁, 탁 튀는 그 매운맛이 너무 좋은데 이게 좋아요.
저도.
이나리우스가 딱 그랬어요. 너무 좋았어.
이나리우스 버거가 제가 이제 이런 먹방이나 이런 거를 많이 안 해봐서 놀랍게도 먹방 잘 안 하는 사람. 먹방을 제가 잘 안 해가지고 이거를 분명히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그리고 누군가는 캐치해낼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거든요.
저도, 예. 네.
아이올리, sweet onion, 뭐 약간 땅콩 바다 맛이 나면서 그 사이 어딘가에 있어요. 누군가는 이걸 정확히 맞춰낼 텐데 확실히 데리버거는 아니에요.
아, 그렇지.
근데 데리버거는 아니고 그 바베큐의 단맛은 아니고 뭔가 그 하얀 그 뭐랄까요, 화이트 소스의 고소하면서 단맛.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실제로 소스도 화이트색이에요. 저희들이 눈으로 확인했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고소하면서 단맛이 느껴지면서 살짝의 매콤이 있어요.
아무튼, 예, 맛있게 먹었어요. 어땠어요? 총평 한번 하고 갑시다. 마무리합시다.
제가 볼 때 MVP는 <laughs> 이게 레드 애플 에이드가 어떻게 이게 당이 안 들었지?
<laughs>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건 진짜 귀신같이 만들었고.
우린 오늘 햄버거를 먹었으나 MVP는 레드 애플 에이드다.
네. 레드 애플. 이건 심지어 제가 알기로는 그냥 신메뉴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laughs> 이거 릴리트 컨셉으로 나온 게 아니라 그냥 신메뉴인데 껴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근데 이게 진짜 맛있고 이게 진짜 기가 막히게 당이랑 똑같아요.
아, 미치겠다.
전 아직도 의심스러워요. 레드 애플.
끝나고 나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예.
네네네.
근데 이건 그렇고.
진짜 소름 돋게 제가 볼 때 이 지점이 실수했을 수도 있어. <laughs> 이 지점이 실수해서 시럽을 넣었을 수도 있어요.
너무 너무 소름 돋게 만들었어.
아, 미치겠다.
지점에 전화해봐야 돼.
오늘 우리는 레드애플 에이드 평가를 <laughs> 하는 걸로.
네. 네.
아, 너무 웃겨.
그리고 햄버거가 뭐가 더 맛있냐 하면 이나리우스가 더 맛있어.
네. 아, 저도. 네, 제 취향에는 이나리우스다.
이게 참 근데 또 아이러니한 게 천사라서 단맛이고 악마라서 매운맛인데, 근데 막상 이제 스토리를 다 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물론 스포라서 스토리를 말씀드리진 않겠지만은 이나리우스가 매콤한 맛이고 <laughs> 릴리트가 달달한 맛이에요.
매운맛인데. 예.
스토리에서는.
햄버거 평가는 그게 끝이에요?
아, 이나리우스가 맛있었다.
이나리우스가 더 맛있다.
아까 이제 길게 맛 표현을 했잖아요.
예.
화이트 소스의 고소한 맛.
아, 그죠.
그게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평가가 들어가는 거예요. 맛있었다.
솔직히 이거 리뷰 그렇게 재밌을지 몰랐는데 엄청 재밌었어요.
네. 저는 일단 배도 부르고 기분이 좋네요.
네.
<laughs>
<laughs> 아무튼 네, 오늘 그 디아블로 이 뭐죠? <clears throat> 릴리트랑 이나리우스 세트 같이 먹어봤고요. 네, 다음에 또 뭐 재밌게 뭐 리뷰할 만한 거 있으면 같이 이렇게 해봐요. 먹는 거 좋죠?
좋죠.
네, 먹는 거 리뷰 위주로 합시다. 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합시다.